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우 변호사 윤영준, 제이피 에듀케이션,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제이엠피 로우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IMF 보고서에 따르면 정부는 지출을 엄격히 통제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정부는 지출을 엄격히 통제해야 하며 경제 성장이 둔화됨에 따라 중앙은행은 금리를 높게 유지해야 합니다. 뉴질랜드에 대한 연례 경제 건강검진에서 뉴질랜드 경제는 내년에 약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이지만 연착륙으로 가는 좁은 길을 걸어야 할 것이라고 보고했습니다. 경제는 대유행 기간과 이후 정부 지출을 통해 막대한 부양책을 얻었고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적자가 증가했지만 이제 더 엄격한 통제가 필요한 시기가 왔으며 상당한 불확실성을 감안할 때 정책 조정 오류의 위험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중앙은행이 너무 빨리 금리를 인하할 여유가 없을 뿐만 아니라 성장이 둔화될 때 금리를 높게 유지할 수도 없어 가계에 타격을 주고 경기 침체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인플레이션을 낮추고 감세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다가오는 예산을 긴축해야 하며 사 년 안에 흑자로 돌아갈 길을 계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더 많은 주택과 관련 인프라의 필요성에 대한 이전의 우려를 반복했으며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한 정책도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투자와 생산성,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세금 시스템을 개편해야 한다는 요구도 다시 제기됐습니다. 주택 개조와 확장 및 주, 주요 개조 사업은 지난 이 년 동안 꾸준히 감소했습니다. 기존 주택의 구조 변경 작업에는 지방의회의 건축 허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변경은 일부 부동산 소유자가 직접 수행할 수 있는 페인트 작업이나 주방 찬장을 다시 설치하는 것과 같은 단순한 재장식 작업 이상이며 방이나 다른 층을 추가하는 등 건물 자체의 구조적 변경으로 빌더스나 전기기술자, 배관공 등과 같은 전문 직업의 서비스가 필요한 직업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작업은 건축산업과 공급업체에게 중요한 수익원이며 올해 일월 말까지 십이 개월 동안 허가된 주거개조의 총 가치는 이십삼억 달러 이상입니다. 그러나 지난 이 년간 작업량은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연도 일월까지 주택 개조 작업에 대한 허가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 이만 육천구백사십칠 건으로 정점을 찍은 후 이천이십삼 년 이만 오천오백오십 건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만 사천사십구 건으로 감소해 이 년 만에 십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허가된 주택 변경 작업의 총 가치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이십일억 팔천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이십삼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일억 삼천만 달러 증가한 반면 허가 건당 평균 가치는 같은 기간 동안 팔만 천십 달러에서 구만 육천육십일 달러로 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작업량은 감소했지만 개조 작업에서 발생하는 총 공사비는 계속 증가했습니다. 주택 개조 공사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 압력과 산업 비용의 지속되는 상승, 수행되는 개조 작업 유형이 더욱 복잡해지거나 시장에서 더 높은 품질을 지향하는 방향으로서의 전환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올해 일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여섯 개 주요 도심인 오클랜드와 와이카토, 베이 오브 플렌티, 웰링턴 지역, 캔터베리 및 오타고에서 발급된 주택 개조 허가 건수가 모두 감소하는 등 주택 개조 작업의 감소는 전국적인 것으로 보이며 오클랜드와 와이카토, 웰링턴과 오타고는 이 년 연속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노동당의 그랜트 로버트슨은 눈물을 흘리며 유머러스한 고별 연설로 국회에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퇴임하는 국회의원이자 전 재무장관인 그랜트 로버트슨은 수요일 국회에서 농담과 일화를 섞어 고별사를 했으며 그의 말문이 때때로 막혔습니다. 이천팔 년 국회에 입성해 야당 의원으로 구 년을 보낸 로버트슨은 지난해 노동당이 선거에서 패배하며 국가 재정을 총괄하던 기간이 끝난 후 지난 이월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개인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자신의 삶에 있었던 여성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이 로버트슨의 주, 연설의 주제였습니다. 이천팔 년 이전 십이 년간 웰링턴 중앙 선거구 국회의원을 지낸 마리안 홉슨은 정치적 양심으로 묘사됐습니다. 그래, 로버트슨은 또한 정치 스펙트럼 전반에 걸쳐 유권자 연합에 대한 애착을 유지하면서 엄청난 진보적 변화를 이룩한 헬렌 클락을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로버트슨은 자신의 엄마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었습니다. 로버트슨은 또한 헬렌 클락 총리 재임 기간 동안 재무장관이었던 마이클 캘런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오클랜드 시의회의 장기 계획에 대한 귀하의 의견을 보내십시오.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삼십사 년까지의 장기 계획에 대한 의견 내기에 한국 커뮤니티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에이케이해브유어세이 닷 씨오 닷 엔지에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버트슨은 국회에서 행한 연설 중 가장 자랑스러웠던 것은 동성결혼이 공식화되고 십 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 국회가 동성결혼을 합법화하기로 투표한 날 밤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로버트슨은 나는 동성 결혼 합법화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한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우리는 그 법안에 대한 표를 얻었는지 전혀 확신하지 못했으나 결국 우리는 육십오 대 오십오로 승리했으며 십 년이 채 안 돼 결혼 평등 투표에서 칠십칠 대 사십사로 승리한 것은 강력한 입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내가 국회의원으로 재직하면서 우리는 결혼 평등과 법 개정 전 유죄 판결 말소, 전환치료 금지 등을 추가했으며 그 모든 분야에서 역할을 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로버트슨은 트랜스젠더 커뮤니티를 향해 증가하는 증오와 편협함, 거짓말을 지적하며 아직 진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보고서에서는 해상풍력 에너지 부문이 현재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지디피에 오백억 달러를 기여할 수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국가영향연구 뉴질랜드 해상풍력 산업에 따르면 이 부문은 건설 단계에서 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운영 및 유지 관리 분야에서 이천 개의 지속적인 일자리를 창출하며 지원 산업에서 추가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이 연구는 사우스 타라나키 바이트의 구백 메가와트 육십오 고정 터빈 프로젝트 건설을 제안한 블루플롯 에너지를 포함한 여러 에너지 및 인프라 부문 플레이어를 위해 피비더블유씨가 준비했습니다. 이는 수요일 타라나키에서 열린 해양 재생 에너지 포럼에서 발표됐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긍정적인 결과와 부정적인 결과를 모두 확인하기 위해 국가 해상 풍력 에너지 산업의 경제적이고 사회적이며 환경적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정부는 뉴질랜드 학교에 침투하는 전자담배 양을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다른 베이프 규정이 발효되기 하루 전에 공개됐습니다. 이전 노동당 정부는 작년에 여러 가지 전자담배 규제를 발표했으며 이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시행됩니다. 케이시 코스텔로 보건부 부장관은 이러한 규정 중 일부는 오늘부터 계속 시행될 것이지만 다른 규정들은 올해 늦은 시점까지 연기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노동당의 규정에는 베이프에 허용되는 최대 니코틴 농도를 줄이고 솜사탕, 딸기 젤리, 도넛과 같은 베이프 맛 이름을 금지하는 것이 포함됐습니다. 오늘부터 베리와 시나본 등 맛을 설명하는 일반적인 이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건부 웹사이트에는 허용된 맛 설명 목록이 있습니다. 이전 노동당 정부는 새로운 베이프 전문 매장이 학교와 마라에에서 삼백 미터 이내에 설립되는 것을 제안했으며 뉴질랜드에서 판매되는 모든 베이프에는 제거 가능한 배터리와 어린이 안전장치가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코스텔로 보건부 부장관은 탈착식 배터리와 어린이 보호장치를 갖춘 재사용 가능한 베이프에 대한 요구사항이 시월 일일까지 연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담배를 끊는 데 도움이 되는 충분한 제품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부장관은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알엔제트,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구 원 팔십팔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칠 원 구십칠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일 원 칠십구 전입니다.